글로벌 오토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동북아시아의 두 군사 강국, 북한과 중국의 군사력을 깊이 있게 비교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두 국가 중에서 누가 더 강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외형, 성능, 내부 구성, 그리고 비용까지 세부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세계 최대 규모의 군사력을 자랑합니다. 약 200만 명 이상의 현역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신 무기체계와 방대한 국방 예산으로 세계 2위 군사 강국으로 불리고 있죠. 반면 북한은 약 120만 명의 현역 병력을 유지하며 수적으로는 크지만 기술력과 장비 수준은 중국에 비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측면에서 보면 중국의 무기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J-20 스텔스 전투기, DF-21D 대함탄도 미사일, 그리고 타입 05 구축함 등은 최첨단 공학 기술이 반영되어 있으며 레이더 회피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무기들은 겉보기에도 위압감과 정밀함을 자랑하죠. 반면 북한의 무기들은 대부분 구소련 시절의 설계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마이즈-29 전투기, T-62 전차, 에스코디 미사일 등은 기술적으로 구식입니다. 외형은 투박하고 기능 위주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현대적인 감각보다는 실용성과 내구성에 중점을 둔 모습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중국은 해군, 공군, 육군 전반에 걸쳐 현대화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었고 항공모함, 핵잠수함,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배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지휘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의 정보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여 전장에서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우주 기반 정찰 능력과 통신 시스템도 매우 뛰어나죠. 반면 북한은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장거리 미사일 기술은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지만 전체적인 무기 체계는 여전히 아날로그 기반입니다. 와송-15, 와송-17 미사일은 위협적이지만 타격 정확성이나 유도 기술 면에서는 중국에 비해 제한적입니다. 또한 해군이나 공군의 현대화는 매우 더디며 핵심 전력은 여전히 지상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무기의 내부 시스템을 살펴보면 더욱 큰 차이가 납니다. 중국의 최신 전차인 타입 99A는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 열영상 조준기, 자동화된 탄약 장전 시스템 등을 갖추고 있어 정밀성과 생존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투기의 경우 J-20은 스텔스 기능 외에도 첨단 항법 시스템과 전자전 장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기체 내부 설계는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 북한의 대부분 전차와 전투기에는 현대적인 전자 시스템이 부족합니다. 야간 전투 기능, 열 감지 시스템, 전자전 대응 능력 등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제한적입니다. 내부 설계는 단순하고 조작도 수동 기반이 많아 실전에서의 전술적 유연성은 낮은 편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두 국가의 차이는 뚜렷합니다. 중국의 J-20 전투기 한 대의 가격은 약 1억 1천만 달러에 달하며 타입 05 구축함은 약 9억 달러에 이릅니다. 중국은 매년 2천억 달러 이상을 국방 예산에 투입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과 무기 현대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북한의 전체 국방 예산은 추정치로 약 4,040만 달러 사이로 예상되며 이는 중국의 최신 전차보다 10배 이상 저렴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기술력과 방어력에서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군사력을 종합적으로 비교해보면 중국은 현대적 무기체계와 방대한 자원, 디지털 기반의 전략적 운영 능력을 갖춘 세계적 강국입니다. 북한은 규모 면에서는 작지 않지만 기술적 격차는 분명하며 전반적인 군사력에서는 중국에 크게 뒤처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군사력은 단순한 수치나 기술력 이상의 요소도 포함합니다. 높은 정치적 통제력, 철저한 군사기강, 그리고 비대칭 전력 운용 능력은 중국도 쉽게 간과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과 핵개발 능력은 중국에게도 전략적으로 긴장을 유발하는 존재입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전체적인 군사력에서는 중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북한의 독특한 군사 전략과 불확실성은 여전히 중요한 변수입니다. 특히 정보전, 사이버전, 비정규전 분야에서 북한은 예상 밖의 전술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북한과 중국의 군사력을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국가의 군사력이 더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군사 리뷰와 분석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글로벌 오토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